TBS 9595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GH입니다.
안녕하십니까, MB입니다.
정보원 특활비 MB님 시절에도 받은 거지요.
난 푼돈은 모른다니까.
얘기 다 나왔던데 뭘.
근데 참사 터지고 이틀 뒤에 성형시술 받았다는 얘기 때?
아,
뉴스 나왔어. 그래, 추정된다 하는데 뭐. 응? 국민 모두가 막 정신 못 차리는 그런 참 난리통에, 와, 그 얼굴, 와.
그 얘기 넘어갑시다.
어떻게 그렇게까지 참 비인간적인 그런, 응?
우리가 어떤 그런 뭐랄까 이런 것들을 거 봐요.
넘어가자, 그냥. 말하기도 아까워서 그래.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은 어떤, 응? 도무지 개그가 범접할 수 없는 갱지다. 그냥 그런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로 비인간적이라.
그러니까 그 정도 갱지는 개그 갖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만질 수가 없어. 이 웃음이랑 뭐 거리가 멀어 너무 먼 얘기라. 어?
어떤 분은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 예, 참사 때 집권했던 세력들, 그때 막말하고 진상규명 방해하던 그 당시에 집권 세력 의원들, 우리가 그거 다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응. 당연히 다 기억하고 있지. 얼마나 됐다고 그거.
예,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예, 그때 그 모습들 절대 잊을 수 없어서 앞으로도 그들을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고.
아,
영원히.
야, 그분 누군지 심지가 깊네.
평범한 이웃이에요.
아, 좀 그런 생각을 하는 평범한 이웃이 많아져야 할 것 같습니다.
이미 만습디다.
그렇다면 뭐 나라가 이미 잘 돌아가기 시작한 것이지.
그러니까
잘 돌아가면서 우린 힘들어졌고.
더 힘들어져야지. 나만 힘들잖아 지금은.
지진 대피소 벌써 저 텐트 쳐놓은 거, 세월호 때랑 비교되는 거, 하나부터 열까지 쫙 다 그냥 쫙쫙 응?
예. 국민을 대하는 태도, 그 마인드에 따라서 이 모든 건 천지차입니다. 그거 말고도 지난 9년 동안 한두 개 뭐 경험했습니까?
노고 많으셨습니다.
노고 많으셨습니다.
되게 더러웠어요.
시궁창이셨어요.
과찬이십니다.
더 나쁜 말도 있는데 비방용이라.
아, 그래? 그러면 나 더 궁금하던데. 아, 듣고 싶다. 문 열고 들어갈 때, 응? 시끄러울 때 귓속말 한번 해줘. 나만 듣고.
귓속말로.
아, 한번 해줘.
그래요, 뭐 해드릴게요. 예, 들어갑시다. 예, 자, 일로 와봐.
자, 해봐, 해봐, 이제 해봐. 그게 뭐냐면.
어서 오세요. 깨분이 아주 그냥.
야, 억양이, 와. 쩍쩍 붙네. 아, 나 지금 귀에서 좀 피나는 것 같아.
에이그, 그 몇 마디 안 했는데 뭘 또.
야, 나 진짜 올해서 진짜 장수하겠다, 내가 진짜.
장수기로 깨실 수 있어요.
재밌는 거 보여줄까?
뭔데요?
조병일보. 응?
늘 재밌지 뭐.
칼럼 봐. 딱 시작부터 이렇게 시작하잖아. 지금 나라 꼴이 말이 아니다.
이야,
야, 어?
죽인다. 응?
정신 안 같지 않아?
주정인가?
전직 국정원자들 많이 잡아갔다고.
응? 그러면 죄를 덮어? 응?
그러니까, 어? 죄를 덮어버리자고 이렇게 당당히 얘기할 수 있는 언론. 얼마나 멋있나요? 응?
너무 싫은 거야 지금이.
농단질, 사계질로 나라가 아작났던 그 시절이 그립다는 거야.
왜 그립지?
뭐 나라가 아작나서 좋은가 보지 그쪽은.
공산당이랑 잘 맞아.
그지?
사찰, 조작, 국기문란 그 이쪽 취향인 거야.
취향 독특해.
그냥 죽어가는 잡소리예요. 놀게 그냥 내비둬요.
그래도 우리 입장에서 얼마나 고맙습니까?
예, 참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의 친구.
예, 그래서 우리 갈 때 같이 가는 것도 괜찮아요.
괜찮아, 맞아. 공동운명체야. 적폐의 원산지 역할도 많이 했고 갈 때 됐어. 응.
그나저나 그 우리 당 식구들은 그 임시정부 100주년 사업 그 예산 삭감 주장한다며요.
응. 주장인지 주정인지 모르겠어. <laughs> 참.
여전하네.
여전하지 어디 가나.
그 임시정부의 정통성이 싫은 거야. 응?
알잖아 우리 애들.
알지요.
나라의 정통성 부정하고 나라의 독립과 광복 어떻게든 축소시키고.
친일 논리 옹호하고
근데 그러면서 배지 달고 나란 일을 해.
심지어 보수래.
그러니까
아주 세계적인 코미디지 이게. 응?
어딜 내놔도 안 빠지는 코미디지.
그 이름 바꾸고 뭐 나 내쫓는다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안 달라지지. 그게 정체성인데.
힘들어서 난리죠.
그래도 뭐 그동안 잘 놀았잖아.
너무 놀긴 했는데
그래 그 후유증 때문에 갈피를 못 잡고 지금 바둥바둥한 거 아니야.
시궁창에서 응?
찍찍찍찍찍 지금 어?
아무 말 대잔치나 하면서
특수활동비가 이제 선거 개입을까지 흘러들어간 게 사실이면은 어?
문 닫아야지 뭘.
아유, 다 내야 될 이유는 뭐 한두 개 아니긴 한데.
그나저나 최 의원은 어떻게 됐어요?
그 특수활동비 그 1억 그거?
예.
국정원 전직 기졸장이 불었어. 내가 직접 배달해 줬다. 이런 식으로.
아이고, 어쩜 좋대.
어쩜 좋아. 배달 사고 같은 건 없다. 내가 직접 줬으니까. 이런 식으로. 응? 전직 기조실장.
어떡하니.
어떡하니.
그래서 왜 할복한단 그런 얘기는 해가지고, 아이고.
간밤에 뭐 일본 영화나 봤나 보지. 뭐 사무라이 뭐 봤나 보지 뭐.
물론 뭐 수사를 다 해봐야 아는 거겠지만.
근데 상황 봐. 폭망이잖아.
아이고.
기조실장 했던 사람, 배달 전문이었던 사람이 직접 그렇게 말을 해버린 상황인데.
그 시츄에이션이 되게 웃기게 됐네.
어렵게 됐어.
난감하네.
야, 이거 잘한다. 자자자자자. 미안하다.
아이고, 이거 좋았는데 호흡 길고, 아이고, 참.
하필 노래하는데 전화 들어오래. 잠깐만. 예, 받아야 되겠다. 예. <clears throat> 받는다고?
받아요.
그래. 동가인이야? 왜, 뭐? 안 돼. 나 지금 갈 데 있어. 아, 동가인 기차 타. 걸어오던가. 아, 몰라. 왜 나한테 그래. 끊어. 에휴.
가까운 측근도 못 챙기실 정도로 바쁘시구나.
아, 나 챙기기도 바빠. 아, 갑자기 또 짜증 확 나네. 그 난감한 한번 해줘. 난감하네. 노래 틀어, 노래 틀어.
난감하네. 많이 난감하지요.
내 나야, 그래. 내 낫지. 보는 거는 내 낫지. 그렇지 않아?
저는
모든 걸 바칠게.
나는 짐이다.
전국의 네 말까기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안녕들 하셨는지. 네, 말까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상한 말, 더러운 말, 네, 구린 말, 배꼽 빠지는 말, 네, 다양한 말들을 골라서 톡톡 이렇게 까드리는 시간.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저와 함께 해설을 도와주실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소 가는 여자, 산소 가는 여자 이영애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산소 가는 여자 이엉입니다.
이 시간 처음이세요?
네.
원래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엉애 씨가 아니라 저를 흉내내면서 따라하는 이제 전국수
따라갔지요? 예?
이딴 식으로,
이딴식 참 좋아합니다.
예, 또 이딴 식이었습니다.
예? 예.
시끄럽고요. 오늘은 엉애 씨 오셨습니다.
네. <laughs>
근데 전국수는 어디 갔나요?
그분도 괜찮긴 한데, 뭐랄까, 살짝 질린다고. 그래서 제가 교대하러 왔습니다. <laughs>
질리는 매력이 있긴 했어요.
네.
혹시 남자한테 참 질려버렸다는 소리는 몇 번이나 들으셨는지.
저기요.
영미야, 나 너한테 질렸어. 우리 그만 좀 헤어지자, 이런 얘기.
여보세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 진짜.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귄 것 자체가 없어서. 근데 저는 이제 내 친구 이제 전국수 이제 있어요. 국수 먹여줄 분 제 친구 얘기 알겠습니다.
네, 그냥 진행이나 하시죠. 네, 네. 두 번.
아, 몇 번? 두 번 들었다고. 한 번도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들어가시죠.
두 명이 그때 똑같이 질린대요?
전국의 말까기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아니요, 하시라고요.
아까 했지요. 안 살고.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해야죠. 들어갈 시간이 한참 지났습니다.
아, 진짜, 아유, 그냥.
오늘 까줘야 될 말이 기다리니까 오늘의 까불 말 열어봅니다.
빠밤.
누구의 말입니까?
일야당 의원들 쪽의 말이네요. 국정원 특수활동비 갖고만 뭐라 그러지 말고, 검찰 특수활동비도 조사하라고.
응? 아,
법무부한테 상납한 거라고.
이건 뭔가요?
아, 뭔가요?
무식인가요? 무능인가요?
둘 다.
아하하하, 예? 법무부한테 상납한 게 아니라 검찰이랑 법무부랑 나눠 쓰는 예산이라는 거는 원래부터 정확한 팩트 아닙니까? 그런 예산을 또 심의하고 의결하는 사람들이 의원들 자기들이면서 아니 어떻게 이런 기본빵을, 네?
저는 기본을 빵 말고 밥으로 먹겠습니다.
어! 매끈기 들어왔어요. <laughs> 아, 이거 봐라. 흐름을 딱 끊는 개그 잘 들어왔습니다. 한 번 더 하면 사실 욕할 뻔했거든. 내가 연달아서 이게 쓸려 나가려고 그랬는데 여기 빈정상해가지고 아까 그 의원들한테 어?
네, 그러신 것 같아서 끊어드렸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거 사기 아닙니까?
네.
이렇게 일야당 의원들이 집단으로 대놓고 사기를 쳤어야 되겠느냐? 네? 우리 영애 씨는 어떻게 보십니까? 한 말씀 해주시죠.
한 말씀.
자, 큐 드리겠습니다. 아, 큐!
오빠들, 이제 그만 때려치고 나와서 기술 배워.
아,
그 길은 아니다.
그 길은 아니다. 뼈 아픈 충고네요.
아, 근데 진짜 뼈가 아플려면 이 주먹으로 완판치 제대로.
아, 그거는 아니죠.
그래야 이 강냉이가 그냥.
아, 끼셔야 됩니다. 지금도 주먹 잠깐 주셨는데 혈관이 손등에 우둑, 오, 예, 혈관이 좋네.
네. 혈관 좋아요. 주사 놓기 좋습니다. 네.
어이구, 주먹이 울 때는 달래드리셔야지 그걸 막 후들르면 안 됩니다. 그 마음 충분히 알겠으니까 그 마음 담아서 방금 전에 그 말 같지도 않은 말 꺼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 사실 이거 까는 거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거 진짜, 자, 깎아요?
네.
자, 깝니다.
깔게요. 네. 아, 어머나.
이야, 깠어요. 야, 꽤 멀리 날아갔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어?
난 잘 깔 줄 알았어.
말 같지도 않은 말은 까는 재미지요. 네? 자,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일야당 홍 대표 대국도 저쪽에서 뭐 진행 중입니다만은 우리 홍 대표, 아, 이상 몰리나요? 상황이 어려워요. 네?
계속 몰려서 시궁창이네요. 변명만 구질구질.
야, 이 바닥 전문 용어지요. 시궁창. 네? 전반적으로 저쪽 분들 대국이 점점 수렁 속으로 빠져드는 걸로 보입니다만은 지금 이 상황에서 원고가 다 됐지.
다 쥐가 없어요.
시간이 아니야. 원고 장수가 다 됐어.
네. <laughs> 그럼 남은 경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 보기로 하고요.
아, 야,
오늘 말까기 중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뚝 끊어지는 맛.
산소 가는 여자 이엉입니다.
아, 그렇다면은 임창정의 노래 듣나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아, 그렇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습니까?
노고 많으셨습니다.
노고 많으셨습니다.
되게 더러웠어요.
시궁창이셨어요.
과찬이십니다.
더 나쁜 말도 있는데 비방용이라 내가.
아, 그래? 그럼 나 더 궁금하던데. 아, 듣고 싶다. 문 열고 들어갈 때, 응? 시끄러울 때 귓속말 한번 해줘. 나만 듣고.
귓속말로.
아, 한번 해줘.
그래요, 뭐 해드릴게요. 예, 들어갑시다. 예, 자, 일로 와봐.
자, 해봐, 해봐, 이제 해봐. 그게 뭐냐면.
어서 오세요. 깨분이 아주 그냥, 응?
야, 억양이, 와. 쩍쩍 붙네. 아, 나 지금 귀에서 좀 피나는 것 같아.
에이그, 그 몇 마디 안 했는데 뭘 또.
야, 나 진짜 올해서 진짜 장수하겠다, 내가 진짜.
장수기로 깨실 수 있어요.
재밌는 거 보여줄까?
뭔데요? 는 그러더라고요. 그때 그 모습들 절대 잊을 수 없어서 앞으로도 그들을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고.
아,
영원히.
야, 그분 누군지 심지가 깊네.
평범한 이웃이에요.
아, 좀 그런 생각을 하는 평범한 이웃이 많아져야 할 것 같습니다.
이미 만습디다.
그렇다면 뭐 나라가 이미 잘 돌아가기 시작한 것이지.
그러니까
잘 돌아가면서 우린 힘들어졌고.
더 힘들어져야지. 나만 힘들잖아 지금은.
지진 대피소 벌써 저 텐트 쳐놓은 거?
예.
세월호 때랑 비교되는 거. 하나부터 열까지 쫙 다 그냥 쫙쫙 응?
국민을 대하는 태도, 그 마인드에 따라서 이 모든 건 천지차입니다. 그거 말고도 지난 9년 동안 한두 개 뭐 경험했.
조병일보. 응?
늘 재밌지 뭐.
칼럼 봐. 딱 시작부터 이렇게 시작하잖아. 지금 나라 꼴이 말이 아니다.
이야,
야, 어?
죽인다. 응?
정신 나간 같지 않아?
주정인가?
전직 국정원자들 많이 잡아갔다고.
응? 그러면 죄를 덮어? 응?
그러니까, 어? 죄를 덮어버리자고 이렇게 당당히 얘기할 수 있는 언론. 얼마나 멋있나요? 응?
너무 싫은 거야 지금이.
농단질, 사계질로 나라가 아작났던 그 시절이 그립다는 거야.
왜 그립지?
뭐 나라가 아작나서 좋은가 보지 그쪽은.
공산당이랑 잘 맞아.
그지?
사찰, 조작, 국기문란, 그 이쪽 취향인 거야.
취향 독특해.
그냥 죽어가는 잡소리예요. 놀게 그냥 내비둬요.
그래도 우리
TBS 9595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GH입니다.
안녕하십니까, MB입니다.
정보원 특활비 MB님 시절에도 받은 거지요.
난 푼돈은 모른다니까.
얘기 다 나왔던데 뭘.
근데 참사 터지고 이틀 뒤에 성형시술 받았다는 얘기 때?
아,
뉴스 나왔어. 그래, 추정된다 하는데 뭐. 응? 국민 모두가 막 정신 못 차리는 그런 참 난리통에, 와, 그 얼굴, 와.
그 얘기 넘어갑시다.
어떻게 그렇게까지 참 비인간적인 그런, 응?
우리가 어떤 그런 뭐랄까 이런 것들을 거 봐요.
넘어가자, 그냥. 말하기도 아까워서 그래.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은 어떤, 응? 도무지 개그가 범접할 수 없는 갱지다. 그냥 그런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로 비인간적이라.
그러니까 그 정도 갱지는 개그 갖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만질 수가 없어. 이 웃음이랑 뭐 거리가 멀은 너무 먼 얘기라. 어?
어떤 분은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 예, 참사 때 집권했던 세력들, 그때 막말하고 진상규명 방해하던 그 당시에 집권 세력 의원들, 우리가 그거 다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응. 당연히 다 기억하고 있지. 얼마나 됐다고 그거.
그래서 어떤 분